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 코알라입니다. 오늘은 던프로토콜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던 프로토콜은 콜 오브 듀티, 도타 등 PC게임 이용자에게 토너먼트 대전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던 토큰은 서비스 내에서 입장료, 아이템 구매 및 P2E 게임의 보상으로 활용되며 ERC777 기반으로 토큰을 설계하여 발전된 활용성을 도모하였습니다. 던 플랫폼은 예치 기능을 통한 이익 공유, 생태계 내 거버넌스 커뮤니티 활성화, 네트워크 내 상품 및 서비스 교환 수단 등으로 던의 용도를 확장하고자 사용처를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향후 던은 여러 게임 관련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어 던만의 자체적인 게임 생태계를 구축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던프로토콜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18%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던프로토콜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